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거 일주일 지났기 때문에 리뷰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리뷰는 이제 피피티로 한번 돌려보면서 리뷰할게요. 우리 부가세 과세 유형은 소비형 부가세이다. 이거 배웠죠? 원래 총생산형이라는 게 있고 소득형이라는 게 있고 소비형이라는 게 있었어요. 총생산형은 부가가치를 계산할 때 매출액에서 중간재만 빼가지고 계산한 방법이었고, 소득형 같은 경우에 소득 계산하는 것처럼 비용을 빼는 개념이었죠. 매출액에서 중간재 빼고요. 자본재에 대한 감가상각비를 뺐어요. 서서히 뺀 거죠, 자본재를. 근데 소비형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에서 중간재도 빼고 자본재 왕창 뺀다. 그 점이 좀 달랐죠. 그 자본재에 대한 결과적으로 투자 촉진 효과가 있어요. 건물 사오거나 기계장치 이런 자본재를 사오면 매입세 공제라는 걸 사온 시점에 해주기 때문에 자본재를 좀 더 사게 되는 그런 투자 촉진 효과, 그거까지 기억하시면 됩니다. 시험 목적으로. 그리고 부가세 기초이론에서 우리가 요 내용 봤고요. 중간재만 뺀다. 총생산형 감가상각비 안 빼고 있죠. 아무것도 안 빼고 있죠. 자본재 안 빼고 얘는 서서히 빼고 얘는 왕창 빼고 그 특징 갖고 가시고요. 두 번째로 전단계 세액공제법 과세 방법을 또 살펴봤습니다. 전단계 세액이라는 게 매입세액을 의미하는 거였고요. 전단계 거래액은 매입액을 의미하는 거였죠. 거래액공제법으로 나오면 틀려요. 우리는 세액공제법. 세액공제법 하에서 세금계산서에 의해서 확인되는 매입세액을 빼줍니다. 매입액 곱하기 세율 아니다. 그렇게 알려드렸었고 매입세액을 빼고요. 과세표준 세율 앞에 오는 건데 매출액이 과표예요. 매출액은 천오백 원이었죠. 우리가 이 천오백 원을 표현할 때 해당 거래 단계에서 창출된 부가가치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오백 원이 아니라 과표는 해당 거래 단계까지 창출된 부가가치 누적액 이렇게 표현이 나와야지 맞는 지문이 되는 거예요. 얘는 매출액, 과세표준. 정확하게는 우리 세법에서는 공급이라는 표현을 좀 쓰죠. 매출이라는 표현이 한정적으로 상품이나 제품, 주요 영업활동으로 인한 것만 얘기하는 거니까 우리는 건물 팔 때도 기계 팔 때도 다 과세가 되는 재화를 공급을 한 거기 때문에 공급액이라는 표현을 좀 쓰고요. 정확하게는 또 공급가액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부가세가 제외된 공급액 그 정도로 공가액을 챙겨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재화용료 공급이 과세 대상이고 과세 표준도 재화용료계 공급가액 이런 표현 알고 계시면 되는 부분. 자, 그리고 여러 가지 부가세의 특징을 살펴봤었어요. 요 사례 형태로 살펴봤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간접세 구조를 가지고 있다. 직접세가 아니었죠. 간접세라는 말이 납세 의무자와 담세자가 다르다. 담세자인 소비자에게 부가세의 부담을 전가시킨다. 그런 게 간접세의 의미가 있었어요. 소득세하고 법인세는 직접세인 반면에 부가세는 간접세였다. 그리고 담세자가 소비자인 이유는 일반 소비세, 소비세이기 때문에 소비로 효익을 얻으니까 십 퍼센트 세금 좀 내달라 뭐 이런 의미로 일반 소비세라는 표현을 쓰는 거고요. 개별 소비세하고 다른 점은 개별 소비세는 특정 재화 용역에 대해서만 과세하는 반면에 일반 소비세, 모든 재화 용역에 대해서 과세를 합니다. 그 면세로 열거된 것만 빼고 다 과세를 하는 일반 소비세이다. 그 납세 의무자가 한 명이 한 큐에 다 내는 구조가 아니었어요. 각각 거래 단계마다 거래 징수라는 걸 해가지고 부가세를 거래할 때 징수를 하죠. 각각 부담을 하도록 되어 있죠. 다단계라는 거죠. 단단계가 아니다. 그거 갖고 가시면 되고, 또 신고 납세 세목이기도 하죠. 고지서 날라오는 개념이 아니라 사업자 납세 의무자가 신고서 작성해가지고 제출하는 그런 세목이에요. 부가 납세 세목이 아니다 라고 했고, 국세이기도 하죠. 사업자 납세 의무자는 백 퍼센트를 국가에게 신고를 합니다. 그러면 국가에서 알아서 세수입이 많으니까 실제로는 칠사칠 퍼센트를 국세로 하는 거고요.
이십오 점 삼 퍼센트는 지방소비세로 하고 있어요. 지방자치단체에 예산이 필요하니까 좀 뿌려주고 있다. 근데 사업자인 납세자는 그냥 백 퍼센트 신고 납부를 하면 돼요. 국가가 중앙정부에서 나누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칠사칠 이오삼 이것도 자주 보면서 외우셔야 되는 퍼센티지긴 합니다. 자, 이것까지 우리가 봤고요. 이거 말고도 뭐 물세이다. 물세라는 것은 인세가 아니다. 인적사항을 고려하지 않는다라는 거였죠. 내가 부양가족이 많다라고 해서 부가세를 깎아주는 건 아니었다고 했죠. 물세 그런 특징이 있었고요. 비례세율, 누진세율이 아니었다는 거죠. 누진과세가 아니라 얘는 십 퍼센트 비례세율 뭐 이런 걸 가지고 있다. 그런 특징을 우리가 살펴봤고요. 그리고 또 국제적인 이중과세 문제 그걸 해소하기 위해서 생산지국 과세 원칙이라는 게 있고 소비지국 과세 원칙이라는 게 있는데, 소비지국에서 소비지국 세율로 한 번만 과세하는 소비지국 과세 원칙이 시장 경쟁에 가격 경쟁 왜곡을 초래하지 않으니까 장점이 있고, 결론은 대부분의 나라에서 소비지국 과세 원칙을 취하고 있다. 이 내용까지 봤어요. 수입의 경우에는 소비지국이 우리나라니까 십 퍼센트 우리나라 현행 세율로 과세하면 되는 것이고, 수출의 경우에는 소비지국 외국이니까 외국에서 과세하고자 우리나라에선 과세하지 않고자 세율을 조정했다고 했죠. 세율을 조정한 게 바로 영세율 제도였습니다. 영세율은 세율만 바뀌는 제도라 가지고 얘는 과세 표준이 있어요. 세율이 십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로 바뀐 것 뿐이고요. 매입세 공제도 다 되는 그런 일반적인 과세업자하고 다 똑같아요. 세율만 다르고 나머지는 다 똑같다. 그 내용까지 봤어요. 영세율하고 면세가 유사한 점이 있는데 좀 차이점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또 비교 정리를 했죠. 영세율 같은 경우에는 과세 표준이 있습니다. 세율이 빵 프로니까 천오백 원이면 빵 프로 해서 세금이 빵인 거고요. 매출세액이 빵이고요. 다만 사오는 거 있다라고 하면 천 원에 사왔으면 천백 원 주고 사오거든요. 세금계산서 발급받아가지고 거기에 의해서 확인되는 매입세액 백 원을 공제받아요. 그래서 매출세액은 빵인데 매입세액은 있으니까 환급세액이 뜨죠. 환급 받으려면 또 신고 같은 걸 해야 돼요. 모든 납세의무가 있는 자가 영세율 사업자였고요. 영세율의 경우에는 완전 면세라고 했죠. 어차피 천백 원에 사왔다고 해도 백 원은 매입세 공제로 환급 돌려받기 때문에 천 원에 사온 효과고, 제가 창출한 부가가치 오백 원만 남겨 먹으면 되는 거니까 천오백 원에 팔 거예요. 부가세는 안 붙이고 영세율. 그럼 결과적으로 창출된 모든 부가가치에 대해서 과세가 안 돼요. 그래서 완전 면세라고 했습니다. 가격이 그냥 천오백 원이 된다고 했죠. 천오백 원이 창출된 전체 부가가치 누적액이잖아요. 여기 천 원 보이시죠? 여기 오백 원. 그거에 대해서 하나도 과세가 안 되는 제도예요. 근데 면세 같은 경우에는 부분 면세입니다. 면세는 국내 소비자를 위해서 세부담 역진성 이런 걸 완화하고자 도입한 제도죠. 영세율하고 도입 취지 자체가 달라요. 영세율은 결과적으로 소비자 과세 원칙 구현, 국제적인 이중과세 그거 조정 그런 게 취지였고, 면세는 소비자의 세부담 역진성 완화가 취지라서 얘는 기초생활 필수품 쌀 같은 거 그거에는 부가세를 붙여가지고 비싸게 팔지 말자 그런 취지거든요. 면사업자는 아예 납세의무자가 아니기 때문에 천백 원 주고 물건 사왔잖아요. 세금계산서 발급받지만 거기에 의해서 확인되는 매입세액 백 원에 공제받지 못해요. 약간 소비자하고 비슷한 거죠. 소비자처럼 부가세를 부담하고 사온다는 거죠. 천백 원에 사왔고 얘를 돌려받지 못했죠. 그리고 오백 원 남겨 먹어야 되잖아요. 그럼 천백 원 플러스 오백 원 해서 가격이 천육백 원이 됐었어요. 천육백 원. 근데 부가세는 안 붙이고 물건을 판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과세 사업자였으면 천육백오십 원이 됐을 건데 천육백 원이 됨으로써 오십 원만큼 가격이 줄긴 줄어요. 가격이 줄니까 세부담이 완화가 되긴 하죠. 그렇지만 완전한 면세는 아니었다라는 거죠.
면사업자 이전 단계에서 창출된 부가가치에 대해서는 여전히 과세가 되고 있어요. 이 백 원은 세무서에 냈거든요. 사업자 A가. 그래서 부분적인 면세라는 표현을 씁니다. 면사업자가 창출한 부가가치 이 오백 원에 대해서만 면세가 되고요. 그 이전 단계에 창출된 부가가치에 대해서는 다 과세가 되는 제도. 그래서 부분 면세, 이게 크로스 나오면 안 된다고 했죠. 그런 특징이 있어요. 영세사업자는 모든 납세의무가 있어요. 매입세 공제가 되고요. 면사업자는 납세의무 자체가 없고 매입세 공제가 안 된다. 매입세 공제 여부가 가장 큰 차이점. 그래서 우리가 비교 정리표 이런 것도 보면서 영세율하고 면세율 그 차이점 다 알아봤고요. 영세사업자는 모든 납세 의무가 있으니까 뭐 매입처별하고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둘 다 제출할 의무가 있지만 면사업자 납세 의무가 없기 때문에 세금계산서 발급도 안 하죠. 그래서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그거 제출 의무만 협력 의무로서 있었다. 발급하는 게 없으니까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그거 제출 의무는 없어요. 그렇지만 수취는 해요. 수취는 하기 때문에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그거 제출 의무, 그 뒷동네에 나오겠지만 대리납부 의무가 있는데 그거는 뒷동네에서 따로 배울 내용이니까 지금은 그냥 모르셔도 상관이 없는 부분. 자, 이렇게 해서 리뷰를 마치고 이제 또, 아, 리뷰 좀 더 해야겠네요. 납세의무자도 했죠, 우리가. <laughs> 그죠? 과세기간 했으니까 좀 더 리뷰를 하면, 납세의무자 같은 경우에는 사업자, 재화수입자 이렇게 두 개로 구분됩니다. 기본적으로 사업자라는 거, 영리 목적 유무 불문하고 사업상 독립적으로 재화용역 공급하는 자, 이 자를 사업자라고 법에 규정을 만들어놨어요. 영리 목적 불문한다. 영리든 비영리든 뭐 공익 목적의 단체였다. 비영리죠. 그래도 사업자이기 때문에 거래징수 해가지고 신고 납부할 납세의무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심지어 국가지자체까지도 납세의무가 있다. 이게 법인세하고 차이점이라고 했죠. 법인세는 소득에 대해서 과세하는 조세이기 때문에 국가가 번 소득에 대해서 국가가 국가한테 세금 내면요, 세수입이 증대되지 않죠. 과세 실익이 전혀 없어가지고 법인세법상으로 국가지자체는 비과세법인으로 해서 과세를 안 당해요. 그렇지만 부가세는 남의 돈 거래징수하는 개념이거든요. 간접세 구조니까 담세자하고 납세의무자가 달라요. 국가 지자체가 뭔가 재화용역을 공급하는 게 있다고 하면 부가세를 거래징수해가지고 내야지만 세수입이 증대되죠. 납세의무자 범위에는 포함된다라는 거 챙겨주시고, 또 뒷동네에서는 국가 지자체가 공급하는 재화용역에 대해서는 면세다라는 규정이 나오긴 할 거예요. 그렇지만 어찌됐든 국가 지자체가 공급하는 것 중에 또 과세가 되는 것도 있으니까 납세 의무자는 맞다라는 거, 납세 의무자가 아니다라고 나오면 틀려요. 그 사업상이라는 것은 실질적인 대속 반복성, 그걸 얘기한다고 했죠. 형식적인 사업자 등록 여부 이런 건 불문합니다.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았다고 해도 사업자 등록을 안 한 주부가 냉장고를 백 대를 내다 팔면 사업자가 돼버려요. 그래서 납세 의무는 여전히 생긴다. 실질 과세 원칙이라고 보시면 되고, 독립적이어야 돼요. 이제 두 가지 독립성, 인적 독립성이 결여된 자가 근로자, 고용관계가 있으니까 근로자는 납세 의무자가 아니었고요. 또 일부분의 농가 부업 같은 경우에는 규모가 너무 작기 때문에 사업자로 보지 않아요. 독립된 사업으로 보지 않겠다. 납세 의무가 없는 그런 예외 케이스도 있긴 해요. 나중에 좀 더 세부적인 내용들은 뭐 객관식 이런 데서 또 다 다뤄드리긴 할 겁니다. 지금은 굵직굵직한 주제만 갖고 가셔도 무방하고요. 그 재화용역 공급자 여기서 좀 챙겨가실 게, 재화용역 공급하기만 하면 납세 의무가 있다. 거래징수 여부 불문했고요. 세금계산서 발급 여부 불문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매입세 공제 여부 불문했어요. 라면을 내가 천오백 원에 판다라고 하면요, 그 라면에 투입된 원재료, 뭐 식용유, 팜유 이런 거 세금계산서를 수취하지 않아가지고 매입세 공제를 받지 못했다고 해도 상관없어요.
그 안에 투입된 원재료가 매입세 공제를 못 받았다고 해도 라면을 천오백 원에 팔면 무조건 천육백오십 원 소비자한테 받아와야 됩니다. 백오십 원의 부가세를 거래 징수할 의무가 있는 거죠. 납세 의무가 있다가 되는 거예요. 실질적인 공급에서는 매입세 공제 여부 불문해요. 이게 나중에 간주 공급이라는 규정이 나올 건데 그거 때문에 좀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야. 일단 갖고 가셔야 돼요. 실질 공급의 경우에는 당연히 매입세 공제 여부 이런 거하고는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납세 의무가 있다. 그렇게 결론을 챙겨가시면 되는 부분. 사업자 같은 경우에 우리 또 일반 과세자하고 간이과세자 나눠가지고 내용을 좀 봤죠. 과세사업자 같은 경우에 일반 과세자, 간이과세자로 나뉘고요. 크게는 이제 과세사업자, 면사업자 이렇게 나뉜다고 했습니다. 영세율 사업자는 납세의무가 있으니까 과세사업자에 들어가는 개념이었어요. 면사업자는 납세의무가 없으니까 사업자 등록, 세금 발급, 그리고 신고 납부 이거 하나도 없다. 근데 사업자 등록은 부가세법상 하지 않는 거고 소득세법, 법인세법상으로는 사업자 등록해야 한다. 그 내용까지 봤고요. 그러니까 과세사업자 같은 경우에 일반 과세자는 모든 납세의무, 사업자 등록, 세금 발급, 신고 납부 해야 되는 것이고 간이과세자의 정의도 살펴봤거든요. 요거 좀 외워주셔야 돼요. 직전 연도 공급 대가 합계액이 일억 사백만 원에 미달하는 개인사업자, 뭐 일억 사백만 원 이런 숫자 외워주시고요. 개인사업자라는 것도 외워주셔야 돼요. 법인사업자는 절대 간이과세라는 제도를 적용받을 수가 없어요. 개인사업자만 간이과세 규정 적용받을 수가 있고요. 간이과세자도 과세사업자의 일종이니까 사업자 등록 당연히 해야 되고요. 신고 납부도 해야 됩니다. 근데 세금계산서 발급이라는 것이 금지되어 있는 간이과세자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세모로 체크를 해드렸고요. 세금계산서 발급이 금지된 간이과세자는 여러분들이 또 외워주셔야 돼요. 이것도 제가 외우자라고 해가지고 발급 금지 간이과세자 적어서 알려드렸던 부분. 일단 신규 사업자에 해당하는 간이과세자. 원래 신규 사업자는 아무런 액션을 취하지 않으면 일반 과세자라고 했어요. 그런데 간이과세 적용 신고 이런 걸 하면 간이과세를 처음부터 적용받을 수가 있거든요. 선택이에요. 선택. 네, 간이과세 적용 신고를 했다라고 하면 간이과세자가 되고 세금계산서 발급은 금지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직전 연도, 이것도 금액 외워주셔야 돼요. 일 년치로 따지고요. 이 동네는 다 공급 대가죠. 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을 공급 대가라고 했고요. 사천팔백에 미달하는 사업자죠. 이 자가 세금 발급 금지였고 나머지 간이과세자는 세금 발급이 가능했어요. 직전 연도 공급 대가가 사천팔백 이상이었다라고 하면 그때는 세금 발급이 가능하죠. 자, 그렇게 둘로 나뉜다는 거 여러분들이 좀 갖고 가셔야 되는 포인트였습니다. 금액 좀 외워주시고, 그리고 또 납세의무자에는 재화수입자가 있었는데 재화수입자에서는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사업자 여부 불문한다는 거. 재화수입자는 공급받는 자거든요. 물건 사오는 자예요. 공급자가 아니었습니다. 근데 공급자가 외국에 있으니까 외국에 있는 애 보고 부가세 신고 납부해라 그렇게 시킬 수가 없다고 했죠. 과세권이 미치지 못하니까 재화수입자를 납세의무자로 하고요. 다만 얘가 공급받는 자니까 소비자일 수도 있다. 얘가 신고서 작성해서 내기는 좀 무리가 있으니 세관장이 갑자기 등장하죠. 세관장이 가상의 공급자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세관장이 간단하게 부가세를 징수해가지고 세무서에 내는 그런 구조예요, 기본적으로. 그런데 사실은 디테일하게는 두 가지 케이스로 나뉜다는 거죠. 관세를 신고 납부하는 케이스면 부가세도 함께 신고 납부 이렇게 되어 있었고요. 조문상으로. 근데 관세를 신고 납부하는 케이스가 아니었다라고 하면 또 부가세만 따로 신고서 작성하기는 좀 부담스러우니 어떻게 한다? 세관장이 징수해서 납부한다. 그런 구조였어요. 두 가지 케이스 그것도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얘는 사업자 여부 불문해요. 사업자든 사업자가 아니든 상관없이 납세 의무자라는 거. 사업자에 한해서 납세 의무가 있다라고 나오면 또 틀린 문구가 되는 거니까 그런 거 챙겨서 갖고 가시면 돼요. 그리고 과세기간을 우리가 또 봤죠. 요거는 이제 세관장에 대한 거, 수입자 관련해서 우리가 그림 봤던 거고요. 과세기간 같은 경우에는 일반 과세자는 상반기 일 기, 하반기 이 기였고요. 간이과세자는 일 년 단위로 과세기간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이게 간이과세자의 과세기간. 그리고 신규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이때 신규로 사업을 개시했으면 사업 개시일부터 과세기간 종료일까지 한다. 그리고 개시 전에 등록 신청이라는 것도 가능했죠. 그러면 등록 신청일부터 사업자가 되는 거예요. 등록 신청일부터 과세기간 종료일까지 한다. 개시 전 등록 신청의 경우에 절대 개시일이 나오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개시 전 등록 신청인데 개시일부터 과세기간 종료일까지로 한다. 그러면 틀린 문구. 그리고 폐업을 했다라고 하면 또 사업자가 비사업자가 되는 거니까 과세기간 개시일부터 폐업일까지로 한다. 그 내용이었어요. 그리고 또 특이한 규정, 간이과세 포기라는 규정이 있었죠. 간이과세 포기는요, 쉬운 거, 좀 좋은 거, 편한 거 이런 걸 포기한다 라고 했죠. 간이과세자가 훨씬 세부담이 적고 또 세금 계산 구조가 일반 과세자에 비해서 간단하게 되어 있어요. 간이과세가 더 좋은데 간이과세 포기는 있어도 일반 과세 포기는 없어요. 간이과세자가 포기를 하고 싶다. 뭐 신규 사업자인 간이과세자하고 직전연도 공급 대가가 사천팔백 미달하는 간이과세자는 세금이 발급이 안 되니까 물건을 사러 왔다가 물건은 좋은데 세금을 발급을 못 해주면 상대방이 매입세 공제를 못 받으니까 떠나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 좀 단점이 있어가지고 나는 일반 과세가 돼가지고 세금 발급하고 싶어. 그럼 자유롭게 포기 신고라는 걸 하면 돼요. 포기 신고. 포기는 신고기 때문에 승인은 요하지 않는다 라고 했고요. 신고를 언제까지 하느냐 그것도 알고 계셔야 돼요. 절차 규정. 일반 과세를 적용받고자 하는 달에 전달 말일까지 포기 신고를 하면 다음 달 일 일부터는 일반 과세자 적용을 받는 거예요. 월 단위로 포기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과세기간이 쪼개지는 거죠. 앞부분은 간이과세자로서의 과세기간이 되고 뒷부분은 일반 과세자. 이걸 표현할 때 간이과세자의 과세기간은 과세기간 개시일부터 포기 신고일이 속한 달의 말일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일반 과세자를 표현할 때는 포기 신고일이 속한 달에 다음 달이 꼭 들어가야 돼요. 다음 달이 쏙 빠지면 틀린 문구라고 또 강조를 드렸던 부분이죠. 포기 신고일이 속한 달에 일 일이 나오면 안 되는 부분이었어요. 자, 상반기 포기의 경우에는 과세기간이 일 년에 세 개가 될 겁니다. 일반 과세자는 상반기 일 기, 하반기 이 기니까 하반기 포기의 경우에는 간이과세자는 일 년 단위로 과세기간이 되어 있으니까 개시일부터 포기 신고일이 속한 달에 말일까지 해서 하나의 과세기간이고 포기 신고일이 속한 달에 다음 달 일 일부터 또 과세기간 종료일까지 하나의 과세기간이니까 하반기 포기의 경우에는 일 년의 과세기간 수가 두 개가 되는 거예요. 상반기는 세 개, 하반기는 두 개, 요렇게 나뉘어지고 있어요. 자, 이 내용까지 우리가 살펴봤어요. 그리고 과세기간 끝나고 나서는 신고 납부라는 걸 해야 되죠. 신고 납부는 뒷동네에 나와요. 사실은 뒷동네 납세 절차에서 나오는데 우리가 약간 흐름을 알고자 좀 미리 땡겨서 본 내용이죠. 신고 납부를 할 때 일반 과세자 위주로 일 기가 끝나면 유월 삼십일 날 바로 신고하는 건 아니라고 했죠. 신고서 작성하는데 시간이 좀 필요하니까 칠월 일일부터 칠월 이십오일까지 신고 작성해라. 그런 시간적 여유를 이십오일 정도 주고요. 일 기 확정신고는 칠월 이십오일까지, 이 기 확정신고는 다음 연도 일월 이십오일까지 합니다. 근데 일 년에 두 번만 신고 납부하면 세수입이 두 번밖에 안 들어오니까 예산을 위해서 좀 조기에 세금을 걷고자 예정 신고 기간이라는 걸 정했다고 했죠. 앞부분 삼 개월. 일 기 예정 신고는 사월 이십오일까지, 이 기 예정 신고는 시월 이십오일까지. 그래서 일 년에 네 번 신고 납부를 한다. 과세기간은 두 개예요. 과세기간이라는 표현이 육 개월 단위로 얘기하는 거니까.
예정신고 기간은 예정신고 기간이라고 하지 과세기간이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과세기간은 육 개월 단위를 얘기하는 것이고 예정신고 기간은 앞부분 삼 개월을 얘기하는 거예요. 뒷부분 삼 개월을 표현하는 말도 알려드렸죠. 과세기간 최종 삼 개월 그렇게 부른다고 했죠. 과세기간 중에 최종 삼 개월, 그게 뒷부분 삼 개월을 표현하는 말이고 이 뒷부분 삼 개월이 확정신고 기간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그건 이제 콩글리시 같은 내용인 거예요. 확정신고 기간이라고 오해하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얘는 과세기간 최종 삼 개월 법문구대로 좀 챙겨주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예정 고지납부하는 경우도 있다고 했죠. 고지납부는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 신고를 하는 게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으니까 직전 납부세, 직전 육 개월치 있죠. 육 개월치는 이미 신고 납부를 했으니까 그거에 반땅 잘라가지고 고지서를 보내줘요. 그럼 거기서 받아가지고 내면 된다. 납부를 하는 게 고지납부. 신고를 할 필요가 없으니까 좀 부담이 줄는 거죠. 개인 사업자고요. 또 소규모 법인 사업자. 뭐 소규모 법인 사업자도 자주 보면서 외워주셔야 돼요. 소규모 법인 사업자의 정의는요. 직전 과세기간으로 따집니다. 여기서는 일 년이 아니에요. 어떤 거는 뭐 연도가 나오고 우리 간이과세자 정의에서는 직전 연도였죠. 근데 여기서는 과세기간 육 개월 단위로 따지는 거예요. 공급가액 합계액이 지금 일반 과세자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서는 공급가액이죠. 일억 오천만 원 미달하는 법인 사업자. 미만이에요. 이런 법인 사업자를 소규모 법인 사업자라고 하고요. 얘도 개인 사업자하고 동일하게 신고하는 게 부담스러우니 예정 신고 기간에 대한 것은 고지납부를 하자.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어요. 법인 사업자. 이것도 저번 시간에 다 봤던 내용. 제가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 금액 많이 나오니까 외우자라고 했죠. 법에 그냥 약속 정한 거니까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우리가 정한 게 아니라 여야에서 합의를 봐가지고 정한 거니까 <laughs> 우리는 그냥 따라가야 되는 거죠. 일억 오천만 원 미달하는 사업자. 소규모 법인 사업자의 개념도 알고 계시고 뭐 이런 게 말문제를 나올 때 직전 연도로 바꿔가지고 나올 가능성도 있거든요. 직전 과세기간 육 개월로 따지도록 되어 있어요. 고지납부를 해요. 그리고 간이과세자 같은 경우에도 원래 직전 연도 공급 대가가 일억 사백에 미달하는 개인 사업자였잖아요. 그래서 개인 사업자였기 때문에 이것도 신고를 매번 하기가 번거로우니 간이과세자는 일 년 단위로 과세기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부분 육 개월 있죠. 앞부분 육 개월에 대해서 고지납부를 합니다. 직전에 일 년치 신고한 거 그 반땅 잘라가지고 거기서 보내주면 그거에 대해서 예정 고지납부 이런 걸 하고요. 그리고 간이과세자는 이제 일 년 끝나고 나서 확정 신고 납부 다음 연도 일월 이십오일 날 하긴 해요. 뭐 간이과세자는 신고 납부 안 한다라고 나오면 또 틀려요. 간이과세자 신고 납부를 해요. 근데 일 년 단위로 한다는 것이고요. 과세기간이 일 년 단위니까 앞부분 육 개월에 대해서는 고지납부를 하는 게 또 간이과세자. 그렇게 반땅 잘라서 거기서 보내준다. 그런 내용은 다 뒷동네에 나와요. 납세 절차. 거기 가서 한 번 더 볼 건데 지금은 약간 흐름을 본다고 제가 미리 땡겨서 이런 흐름을 좀 알려드린 거고요. 자, 이제 리뷰는 끝났습니다. 이제 오늘 할 거 과세기간까지 했으니까 납세지 할 차례예요. 납세지. 우리 교재는 이십일 페이지 펴시면 됩니다. 이십일 페이지 나오죠?